안녕하세요. 오늘 인터뷰의 진행을 맡게 된 조성환입니다. 오늘은 1년 9개월 만에 새로운 앨범을 들고 온 러블리한 목소리의 소유자 바로 란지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굉장히 이 집을 내고 텀이 길었어요.
아, 그런가요?
그동안 1년 9개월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저번 앨범을 내고 그 사이에 조금 많은 일이 있었어요. 또 이제 제가 좀 다쳤어요. 네, 그래서 무대에서 추락을 해서 허리가 압박골절이 2달 동안 또 병원에 입원도 해 있었고, 그리고 또 외국에 이탈리아에 또 한 달 있었어요.
또 어쩌다 떨어져서. <laughs> 와. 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작업 시간이 많이 길어져서 이제서야 발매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1년 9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지나서 이제는 음악 활동을 따로 안 하시고 방송 활동만 공연만 하시나 싶어서 안 그래도 좀 인사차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네. <clears throat> 아, 네.
이번에 나온 너의 레퍼토리를 보니까 그 곡은 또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작사랑 작곡을 모두 직접 하셨던데 대단하세요. <laughs> 우선은 완전 팔방미인이세요. 네. 그래서 이번 앨범에 대해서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세 번째 앨범 너의 레퍼토리라는 곡이 발매가 됐는데요.
네.
일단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사람이 어떤 사람을 만났다가 또 이별을 하고 또 만나고, 거기서 어떠한 사람을 만나고 다른 사람을 만나기 전까지 텀이 길어졌을 경우 이 사람을 너무 못 잊고 그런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나에 대한 기억이 최근 기억이다 보니까 그런, 그래서 이제 아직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기 전이라서 내가 아직 너가 기억나는 것 뿐이야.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별건 아니야. 그 정도의 마음을 담았고요.
그 정도. 네.
그리고 보시면은 곡이 계속 전환이 되는데 그 와중에 그 남자는 금방 다른 여자를 만나서 내 머릿속에 내가 기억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네, 누구나 좀 그래도 기억이 되길 바라잖아요. 아, 그렇죠.
기억해주길 바라죠. 네, 맞아요.
그래서 나는 아직 새로운 사람이 없어서 아직 너를 기억하고 있는데 너는 좋겠네? 너는 다른 사람의 기억으로 다 채워졌구나.
벌써 날 잊었구나. 아, 그럴 수 있지.
네, 그래서 참 좋겠다. 근데 왜 이렇게 나랑 했던 거랑 뭔가 똑같은 것 같지? 좀 약간 그런 여러 가지.
제목이 딱, 너의 레퍼토리랑 맞네요.
네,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감정과 여러 가지 내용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편곡에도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네, 보시면 편곡이 간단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안 그래도 여쭤보고 싶었는데, 노래를 저도 이제 몇 번 들어봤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오늘도 듣고 왔다 갔다 하면서 몇 번 들었는데, 중간에 가사는 좋겠다라고 하는데 갑자기 멜로디가 확 전환되는 순간이 있어요.
네. 네.
그 부분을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하긴 했는데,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하셨는데요?
그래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팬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이렇게 짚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
네.
안 그래도 좀 질문이 많으셨어요, 주변 분들이.
오, 역시, 네.
왜 갑자기 이렇게 변하냐, 사이코패스인 줄 알았다는 <laughs> 느낌도 그렇고, 이 감정선을 어떻게 보면은, 아, 나 아직 널 못 잊었어.
그니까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그 느낌이 살짝 들긴 했어요. 제 입으로는 말할 수 없으니까. 네.
근데 너 좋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나 아직 널 못 잊었어.
네.
근데 좋겠다. 약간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비아냥까지는 아닌데, 그래서 조금 거기서 밝은 느낌으로 전환을 하기 위한 편곡에 대한 그런 고민과, 그래서 그런 걸 표현하려고 목소리 톤도 더 밝게 하려고 하고, 그 전환점을
두고 싶었다.
변형을 주기 위해서 그게 좀 곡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확실히 그 부분이 네, 포인트가 맞은 것 같아요. 보니까 임팩트가 되게 있어요. 그 부분은 멜로디도 그렇고 가사도 그렇고 그 전 멜로디보다 더 기억이 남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멜로디가 되게 특이한데 중독성이 되게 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목소리가 너무 팍팍 꽂히니까 트로트를 해라, 이런 의견도 있었고, 저희 아빠의 의견이었어요.
뭐라 하라고 했는데 아버지니까 또 제가, 네, 감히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까.
네,
네.
그런 곡입니다.
뮤직비디오를 보니까 직접 주연으로 나오셨더라고요.
네, 비디오.
풍경이랑 배경이 너무 예뻐요. 근데 이게 어딘지 저도 궁금했고 보내주신 분들도 거기가 도대체 어디 나라, 어떤 나라냐.
네. 네, 영상이 별게 없는데 배경이 다 해줬어요.
그래서 그런 거겠지. 분명 틀림없을 거야.
한 달 동안 이탈리아에 있었다고 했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베니스에 한 달 살기를 했어요. 어쨌든 여행 중에 짬짬이 찍은 사진과 그리고 또 영상을 보시면 종이로 건반을 만들어서 이렇게 제가 막 건반 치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영상의 <laughs> 포인트라고 할까요?
그쵸, 그쵸. 되게 창조적이에요. 네.
해야 했을까?
가사 내용이랑 다소 뮤직비디오랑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가사는 뭔가 좀 이별에 대한 노래, 지나간 이에 대한 그런 얘기들인데, 너 좋겠다 이런 내용인데 배경은 너무 평화로운 거죠.
네.
혹시 의도하신 게 있으신가요?
이별 후 여행기 같은 거. 나 혼자 이렇게 여러 가지를 돌아다니면서 추억도 하고 그곳에서도 계속되는 저의 음악 활동 이런 그런 걸 암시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하나의 포인트가 이제 제가 혼자 막 화장을 하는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
좀 정리도 할 겸. 네. 그니까요, 그니까요. 민낯도 많이 나오고, 네.
아, 네.
그래서 그런 거라고 믿는 게
그걸 좀 약간 이렇게 좀 미친 애 같은 거.
용감하시네요. 네, 진짜 그건 진짜. 네.
<laughs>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저도 이제 구매를 하긴 했지만 혹시 뭐 짧게라도 이렇게 혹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네, 알려주시면은.
이제 CD를 판매해서 수익금으로 다음 앨범을 제작하고 있거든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판매를 하다 보니 그냥 DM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이버에도 란지라고 치니까 그게 나오더라고요.
거기서 검색하시면 다 나와요.
네, 란지를 검색하시면 나온다고 하니까요. 한 번씩 다 들어가 보셔서 인스타도 보시고, 네, 페이스북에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요?
우선 이게 여기까지.